이 자리에서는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저는 2년 전에 상주시장 재선거에 출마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마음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제가 어릴 때 이 서문사거리 주변은 시민들이 북적거리면서 상가들이 활기차게 장사를 하고 젊은이들이 늦게까지 활기차게 돌아다니던 그 거리였습니다. 그 거리가 지금 어떻습니까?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3층, 2층 비어가더니 1층까지 다 비었습니다. 2년 전보다 훨씬 더 많은 상가들이 임대 딱지가 붙어 있습니다. 딱지가 한번 붙으면은 다시 임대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2년 전에 비해서 나이가 2살 더 드셨습니다. 저도 2살 더 먹었습니다. 우리 상주는 우리가 나이 2살 먹을 동안 1.6세가 더 먹었습니다. 빠르게 늙어가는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1년에 500명의 청년들이 서울 수도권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선거를 맞이하고 있지만은 유권자의 절반 이상이 60세인 그런 도시가 되었습니다. 상주는 활력을 잃었고 미래가 없고 지방소멸을 걱정해야 하는 그런 도시가 되어 있습니다. 누구의 잘못입니까? 우리는 1995년부터 우리 손으로 상주시장을 뽑고 상주시 의원들을 뽑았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주권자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당한 주권을 4년 동안 상주시장, 상주시 의원들에게 위임을 한 것입니다. 그분들이 상주시장으로서 우리 국민들에게, 시민들에게 군림할 권한을 준 것이 아니라 주권자인 우리들을 잘 모셔라, 이렇게 권한을 위임해 줬습니다. 안타깝지만은 그 위임한 권한을 가지고 우리 주권자인 시민들을 잘 모신 게 아니라 자기들의 주변을 배불리고 자기들의 권한을 이용해서 우리 시민들에게 군림한 결과가 현재 텅텅 빈 서문사거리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2022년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상주시는 안타깝게도 1995년 김군수 체계를 그대로 살고 있습니다. 사람은 바뀌었지만은 28년이 지나는 동안 아직도 김군수 시장이 우리 상주시의 시장으로 있는 것이 우리 상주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바꿔야 됩니다. 이제는 변화해야 됩니다. 아니, 늦었습니다. 이제는 똑같은 사람들에게 똑같은 정책 맡기면은 똑같이 미래가 없습니다. 이제 새로운 사람에게 새로운 정책을, 새로운 실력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맡겨야 됩니다. 그 자리에 저 조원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조원희는 다릅니다. 이전에 해왔던 상주시장들과 확실히 다릅니다. 우리는 6월 1일이 되면은 다시 한번 투표를 해서 4년 동안 우리의 권한을 맡길 시장을 뽑게 됩니다. 조원희는 어떻게 다르냐? 여러분들 위해 군림하는 시장이 아닙니다. 어떻게든 시민들을 잘 모시고 시민들이 가진 권한을 대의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직접 집행하시게끔 의사도 결정하고 돈도 결정하고 돈도 집행해서 결국 시민들의 삶을 바꾸는 그런 시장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특정 정당의 후보를 찍어줬습니다. 지게작대기도 그 당의 공천만 받으면 당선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특정 당의 공천 과정에서는 매일매일 나와서 이 자리에 나와서 인사하고 매일매일 문자 들어오고 했지만은 경선이 딱 끝나고 나니까 여러분한테 인사가 돌아옵니까? 문자가 들어옵니까? 그런 거 없지 않습니까? 이미 자신들은 상주의 시장이 됐다고 우리 시민들이 결정도 하지 않았는데 그 당에 공천을 받으니 이미 시장이 되었다고 명함도 돌리지 않고 인사도 하지 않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조원희, 조원희, 조원희,
마침 지나가시네요. 저와 경쟁하게 될 강영석 시장과 저는 나이가 딱 2살 차이입니다. 물리적인 나이는 2살 차이지만은 정신연령은 20살 차이가 납니다. 조원희는 변화하는 시대에 새롭게 상주를 끌고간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젊은 후보입니다. 지금까지 상주를 이끌고 오셨던 분들, 이미 흘러간 물, 이미 흘러간 정책 가지고 상주시를 이끌다 보니까 이렇게 상주시가 퇴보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바꿔야 됩니다. 이제는 바꿀 때가 됐습니까? 됐습니다. 저 조원희로 한번 변화를 만들어 주십시오.
조원희, 조원희, 조원희.
시민 여러분들 잘 모실 것입니다. 어떻게 잘 모실지 어떻게 알아요? 살아온 과정을 보면 압니다. 저는 정치를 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정치하는 근처에 눈길도 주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는 동안 상주시가 이렇게 쭈그러드는 것을 볼 수 없어 2년 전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하고 바로 상주시장 재선거에 나섰습니다. 저는 정치를 하지는 않았지만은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우리 상주를 위해서, 우리 상주의 농업, 농촌, 농민들을 위해서, 우리 상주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 제 할 일 했고 제 거 챙기지 않았고 제 돈, 제 시간 써가면서 일을 해왔습니다. 30년을 고향에 살면서 헌신한 삶을 보면은 앞으로 해나갈 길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노회한 흘러간 정치가를 상주시장으로 뽑겠습니까? 신선한 정책 전문가, 청렴하고 실력 있는 조원희를 뽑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는 상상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지방자치대가 된 이후에 한 번도 김근수 시장이 바뀌지 않고 28년 동안 상주시를 지배해왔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상주에 대한 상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조원희를 통해서 새로운 상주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실력 있는 새로운 후보들이 이 자리에 함께 나와 있습니다. 우리 김영선 도의원 후보, 도의회 4년 동안 의정활동 최고로 잘했습니다. 우리 정길수, 이승일 의원 지난 4년간 상주시의회에서 17명 빨간당 소속의 국회의원 또는 무소속이 지배하던 그 당에서 제 목소리 내면서 제 역할 다 해왔습니다. 17명 시의원 중에서 미래 세대를 대표할 청년 비례대표 한 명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우리 29살 청년 오가인 탄탄하게 실력이 검증된 청년을 비례대표 1번으로 공천했습니다. 있다와 없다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리 실력 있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지방자치 의원들 반드시 다시 한번 의회로 진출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우리 후보들과 함께 13일 동안 우리 시민들의 마음을 얻어서 새로운 상주를 만들어 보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함께 뛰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크게 환호하겠습니다. 조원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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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도의원 후보님, 김영선 후보님과